꽃에 향기가 없잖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경동이라는 향기로운 꽃을 선물해드리고자 나온 똑소리팀의 송성미입니다. 경동나비엔. 경동나비엔은 기업을 통한 사회공헌이라는 씨이오의 강력한 의지를 바탕으로 기술력과 사회공헌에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을 위해 끊임없이 달려온 경동. 그들이 이렇게 단단하게 성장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소비자를 생각하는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소비자들이 보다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생각했던 그 귀한 마음이 지금의 경동 그리고 아름다운 꽃으로 피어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소비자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홈페이지, 에스엔에스, 이벤트, 광고 등을 통해서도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있었습니다. 이처럼 훌륭한 씨앗에서 성장한 아름다운 꽃 경동나비엔. 하지만 그들이 왜 향기를 전해주지 못하고 있을까요? 경동나비엔은 현재 국내 일 위, 수출 일 위라며 국가대표 거-, 보일러로서 기술력을 내세워 소비자들에게 다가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홈페이지에 들어가 봤습니다. 고객의 소리라는 코너에서는 보다 소비자들의 의견을 가깝고 다양하게 듣고 있어서 소비자로서 매우 고맙고 좋았습니다. 하지만 저희 일 등 했어요. 저희 역시 경동답지 않나요? 라고 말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그리고 인지도 향상을 위한 단발적인 이벤트들. 무엇보다 경동은 끊임없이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구십 년도 아버님 댁에 보일러 놔드려야겠어요 라는 대한민국을 울린 감성적인 광고를 시작하였지만 구십오 년도에서는 기술력을, 이천육 년도에서는 행복한 생활온도라는 감성 광고로 돌아온 듯하였지만 이천십이 년 국가대표 보일러라며 대대적으로 기술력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동은 소비자들이 경동이라는 브랜드를 마음에 새기기도 전에 너무나도 다양한 방향으로 바뀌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일관성 없는 소통은 소비자들에게 진심으로 전달되지 못합니다.
얼음에 갇혀 향기를 전달하고 있지 못하는 경동나비엔. 저희는 여기서 진정한 소통의 의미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경동나비엔, 소통을 위한 소통을 하고 계십니까? 진정한 소통이란 상대방과 눈, 같은 눈높이에서 그들의 언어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공감이며 공감은 소통을 향한 디딤돌입니다. 우리 제품은 이렇다, 경동은 일 등이다라고 말하기 전에 공감대를 형성해야 합니다. 소비자들은 그들이 왜 일 등인지, 어떤 일 등다운 면모를 지녔는지 알지 못합니다. 때문에 일 등이라고 먼저 말하는 것은 소비자들에게 으스대거나 자랑처럼 들릴 수 있습니다. 소통이란 소비자와 브랜드 간의 순환입니다. 소비자와 브랜드를 오가는 이런 건강한 순환은 마치 생태계와도 같으며 이 안에서 소비자와 브랜드는 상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outside in 하십시오. 소통의 모든 출발점과 종착지는 소비자여야 합니다. 소비자가 원하는 메시지의 중심은 브랜드가 아니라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꽃보다 아름다워 라는 이 노랫말처럼 사람은 꽃보다도 그리고 브랜드보다도 아름답습니다. 이런 꽃보다도 아름다운 소비자들에게 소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경동은 이미 너무나도 많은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경동나비엔 다움을 소비자의 목소리로 전달한다면 보다 명확한 메시지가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경동만이 할 수 있는 이야기, 현재 일 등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무엇이었을까요? 믿음, 책임감, 편안함, 안전함, 그리고 완벽함. 여기에 소비자의 언어를 입힌다면, 소비자의 목소리로 얘기한다면 나를 행복하게 해줄 것이라는 믿음, 소중한 사람이 편리하길 바라는 마음, 우리 가족을 지켜줄 것이라는 안전함, 끊임없는 노력으로 일궈낸 완벽함, 고객과의 약속을 반드시 지킬 것이라는 책임감처럼 경동만의 목소리, 경동만의 향기를 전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경동 나비엔의 목소리를 담아보았습니다.
우리는 일 등이 아닙니다. 고객을 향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일 등이 아닙니다. 경동의 향기를 푸는 나비가 세상에 닿을 때 세상은 더 밝아지고 더 아름다워지고 더 따뜻해집니다. 이제 경동 나비엔의 행복 온도가 여러분에게 닿을 때입니다. 모두에게 행복 온도가 전달되는 그날까지 경동나비엔.
소비자에게 경동 나비엔의 향기를 전달해준다면 더 이상 우리 일 등이에요. 우리 일 등이라니까? 이처럼 외치지 않더라도 아, 경동은 소비자를 사랑하니까 믿을 수 있으니까 선택하고 소비자가 스스로의 목소리로 아, 경동 일 등 맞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소통이란 경동에 진정으로 소통한다면 경동의 따뜻함으로 얼음을 녹이고 그 안에 감춰있던 본연의 아름다움을 보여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는 소비자가 기억할 수 있도록 일관된 향기를 지녀야 합니다. 일관된 향기를 지니면 오래도록 기억될 수 있습니다. 경동나비엔이 자신만의 향기로 소비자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수 있도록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